자, 이번에는 뭐 이명, 청력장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 이명 같은 경우에는 이명이나 청력장애도 동일합니다. 이제 영양 부족에 대한 신호일 수가 많아요. 이 소화기가 나빠서 이제 자꾸 여기서 이제 뭡니까, 수, 물이 습기가 자꾸 위로 타고 올라와서 이제 목이나 이쪽으로 가서 자꾸 물이 많아지는, 물이 많아지는 이명 청력 상태가 되는데, 또 우리가 그 아주 이렇게 높은 곳에 올라갔을 때 이명 현상이 빠지잖아요. 그죠? 그런 것도 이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우리가 뭐 일을 아주 많이 했거나 몸이 나빠졌을 때 뭐 이명이나 약간 귀가 들리는, 나이 드신 분들이 이제 귀가 잘 안 들리고 그런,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이것이 하나의 영양장애, 영양장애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부분을 해결하는 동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좀, 좀 문제가 많을 터이니까 딱 좋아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더 넣으시면 하나, 둘, 셋 풀고, 그 다음 여기 명치가 막혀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손을 올려서, 손을 올려서 이렇게 다리도 들고 해서 명치에 이래 자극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옆으로 있는데 다섯, 여섯, 일곱, 이런 식으로 자극을 주면은 아, 이명에 상당한 음, 효과적이에요. 뭐 이 자세 말고 다른 여러 가지 동작을 해보시면 됩니다. 동영상이 많으니까요. 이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